내가 어디로 오게 된 거지? 이 세계는 뭐지? 젠장, 내 이름도 기억나지 않아. 내 검자루만이 익숙한데 이걸로는 충분해. 낭비할 시간이 없군. 뭔 소리야?
뭔 개!
내 검자루만이 익숙한데 이걸로는 충분해? 이거를 제가 광고에서 봤는데 나보다 그 높은 숫자는 못 이겨요. 죽고 대신 낮은 숫자를 이렇게 이기면 그 숫자를 그대로 흡수를 하더라고. 이건 되게 간단할 것 같은데, 자, 오니까 내가 이기겠지. 9. 더 센 말 할 줄 알면 이거 엄청 쉽잖아. 그렇지, 바로 클리어. 첫 번째 보상은 게임에 쓰는 코인 같은 거겠죠. 그리고 뭐 카드 같은 게 나왔는데 곱하기 5. 아담 대 썩은 시체. 이게 뭐지? 아, 그거는 그냥 일부 게임이구나. 이거다, 이거. 이거 너무 쉽잖아, 이거. 그죠? 일단은 무기를 먹으면 4가 되고, 당연히 2로 가야겠죠? 죽이고 죽이고 11, 10 먹고. 자, 그럼 21이면 제 9하고 11 합치면 20이잖아, 그치? 이렇게 두 명씩, 아, 바로 한 명씩 합쳐지는구나. 이런 문제가 없지. 이건 뭐 약간 퍼즐처럼 내는 것 같은데 전혀 어렵지 않은, 네, 그런 퍼즐이죠. 돌아오셨군요, 군주님. 안타깝게도 지금은 적절한 예를 갖춰 인사할 시간이 없네요. 그러게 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? 자, 이제 밥을 좀 알았으니까 얘는 앞에 장애물이 없으면 돌진할 수 있죠. 그래서 최전방에 근접 두고. 야, 벌써 9밖에 안 남았어. 야, 4, 4댐. 뭐 기술 또 써? 폭풍. 다른 거, 다 내 맘대로 다른 건 안 되나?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보는 거죠. 자, 그리고 얘도 원거리였죠? 원거리. 한 방 때리면 끝이네. 오케이. 이거는 제가 원했던 게임이 아니에요. 원래 그 머리에 숫자 달고 그 이겨나가는 그런 단순한 게임을 원했는데 제가 원하는 게임이 아니어서 바로 접겠습니다. 이거는 네, 계속 해보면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취지에 너무 안 맞아.